忘却のキャロル。
뿌하 사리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일월에 찾아올 이벤트인 망각의 캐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크리스마스는 끝났지만 한국 서버는 일본 서버보다 일 년 일 개월 느림으로 십이월에 하는 이벤트를 일월에 하게 되어버렸습니다. 크리스마스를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즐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배포 캐릭터가 있는 이벤트입니다. 크리스마스 쿠루미, 성루미를 배포로 줍니다. 성루미는 통상 쿠루미와 같은 탱커 컨셉이지만 배열이 전열 중에서 맨 뒤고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도 한 대 맞으면 캔슬되어 버리기 때문에 전용 장비가 나오기 전까지는 쓰이지도 않는 비운의 배포 캐릭터입니다. 내년 이맘때까지 프리코네를 하실 분이라면 투자하셔도 됩니다만 미래가 불확실하신 분들은 일단 삼성만 찍는 걸 목표로 하셔도 됩니다. 하드 던전에서는 성루미의 메모리 피스와 노조미의 메모리 피스를 줍니다. 노조미의 전용 장비가 아직이신 분들은 던코로 사지 마시고 이벤트로 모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만 뭐 어차피 게임을 하다보면 던전 코인 역시 남아도는 재화이기 때문에 뭘로 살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벤트는 메모리 피스에 대한 압박이 다소 적은 편입니다. 자, 다음으로 이벤트 보스는 포기라는 녀석인데요. 이 녀석은 체력이 칠십만이라 아주 우스워 보입니다만 다른 배아에 비해 체력이 낮은 이유가 있어요. 포기는 일정 시간마다 자신의 분신체를 불러냅니다. 메인 퀘스트 십오 지역에 나오는 헬하운드를 떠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포기가 불러내는 분신체는 총 세 종류가 있는데 방어형, 공격형, 보조형이 있습니다. 방어형의 분신체의 경우 자신에게 물리 마법 흡수 배리어를 시전합니다. 주운의 유니온 버스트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공격형 분신체는 아군 전체에게 마법 공격을 시전합니다. 그냥 뭐 맞을만한 정도입니다. 보조형 분신체는 공격형의 성능에 플러스 저주 효과가 붙습니다. 그리고 쓰러질 때 포기의 티피를 삼백 회복시켜줍니다. 이런 점 때문에 포기는 분신체를 빨리 없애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딜 슈팅 덱으로 편성해 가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추천하는 원투 클리어 편성은 아카리, 미사토, 스캬루, 나나카, 큐오카입니다. 나나카를 대신해서 전장을 단 통상 캬루를 넣어도 괜찮습니다. 물리 파티를 짜서 갈 경우 준, 마코토, 토모, 크리스티나, 유이 같은 편성으로 가셔도 되지만 이 파티는 포기의 분신체가 나오는 패턴에 따라서 원투 클리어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아야네로 이 분신체를 날리는 것도 불가능합니다. 날려보려고 했지만 날아가지 않습니다. 이런 이유로 가능한 한 마딜파스로 편성해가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수영복 캬루가 없거나 해서 마딜바 편성이 안된다 그러시면 물딜파스로, 크리스티나도 없다 그러시면 그냥 눈 딱 감고 이트클 하십시오. 작년에 제가 이 타이밍에 크리스티나도 스캬르도 없어서 매우 고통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군요. 만약에 물리 파티에서 크리스티나가 있고 토모가 없다면 토모를 대신해서 카오리로 몸 좀 비틀어 보면은 대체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이번 이벤트에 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배포 캐릭터인 성루미는 전장을 달아야지 많이 좋아지는 캐릭터이다. 지금 현 시점에서 오성까지 올려봤자 별 의미가 없다. 일 년 후에 전용 장비가 생기면은 육성 리노 공덱 대항마로 아레나 방덱에 채용하게 된다. 일 년 뒤를 내다볼 사람이 아니라면 성루미에 너무 스태미너 몰빵하지 말고 하드 던전이나 유적조사에 투자합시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벤트 보스인 포기는 마딜팟으로 공략하는 것이 좋다. 물딜팟으로 원트가 안되는 건 아니지만 기도 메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본인이 수영복 캬르도 크리스티나도 없다면 일 트는 포기하고 그냥 이트클 하자. 토모는 카오리로 대체할 수 있다. 이상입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뿌바!